여러분, 인테리어 시장 완전 망했습니다. 지금 인테리어 업계가 직원들 월급도 못 줘서 난리고 많은 업체들이 폐업하고 있습니다. 가장 큰 이유는 금리 인상 때문이고, 여기저기서 대출을 받아서 집을 산 영끌족들은 지금 인테리어는커녕 이자도 못 갚아서 헐값에 집을 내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서울까지 집값이 다 떨어졌죠. 그래서 지금 인테리어 견적 문의가 많이 없어졌고 일이 없어졌죠. 이전 몇 년 동안 인테리어 업계가 호황이라서 인테리어 업체는 많이 늘었었거든요. 근데 인테리어 할 고객이 없는 거죠. 저도 요새 견적 상담 해보면 대부분이 이제 집을 사서 인테리어 하는 것이 아니라 현재 거주 중인 집을 인테리어 하시는 분들이더라고요. 자, 아무리 그래도 우리 도배장판만 하고 살 수는 없잖아요. 이럴 땐 인테리어를 어떻게 하면 좋을지 알려드릴게요. 일단 경기가 안 좋으니 인테리어에 돈을 펑펑 쓰기는 어렵잖아요. 이럴 때 필요한 건 바로 선택과 집중입니다. 상대적으로 중요한 공용부, 바로 거실, 주방, 현관, 공용 욕실에 비용을 집중하고 방이나 안방 욕실엔 비용을 줄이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주의해야 될 점은 개인 취향 인테리어나 구조 변경은 안 좋아요. 지금 부동산 관계자분들 얘기를 들어보면 한창 유행했던 인테리어를 한 집들은 유행이 지나버려서 다 뜯고 새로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시세보다 싸게 팔아도 안 팔린답니다. 그런데 상대적으로 미니멀 모던 인테리어는 거래도 잘 되고 효과적으로 구조 변경까지 한 집은 집의 가치가 오히려 상승한 집도 있습니다. 이렇게 집의 인테리어 스타일에 따라 흥망성쇠가 결정되죠. 인테리어는 바로 이런 식으로 해야 됩니다. 유행을 타지 않는 미니멀 모던 인테리어. 미니멀 모던 인테리어가 왜 유행을 타지 않냐고요? 여러분, 바우하우스라고 아시나요? 디자이너들은 모두 배우는 건데 100년도 더 된 독일의 바우하우스라는 디자인 학교가 있어요. 여러분, 이게 100년도 더 된 건물이라는 게 믿겨지시나요? 여기서 유명한 디자이너들이 많이 나왔는데 영화로도 만들어졌죠. 디터 람스라는 분이 있고, 디터 람스한테 가장 영향을 많이 받은 사람이 애플의 수석 디자이너 아이브라는 사람입니다. 장원영의 아이브가 아니라 조너선 아이브입니다. 미니멀 디자인의 끝을 완성했죠. 여러분들, 이 아이폰이 혹시 몇 년 된 디자인인지 아시나요? 무려 16년이나 됐습니다. 그런데 지금 봐도 전혀 촌스럽지 않죠. 인테리어도 10년이 지나도, 아니 과장 좀 못해서 100년이 지나도 촌스럽지 않은 게 바로 미니멀 모던 인테리어입니다. 자, 오늘 말씀드린 선택과 집중, 그리고 미니멀 모던 인테리어를 잘 기억하셔서 여러분의 집을 더욱 가치 있게 만들어 보세요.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